SKT가 지들이 잘못해놓고도 위약금을 꼭 받아야겠다며 주장했다는데,
정확히 SKT는 과기부가 민관합동조사단 그리고 법률 검토 결과로 SKT를 징계하든지 영업정지를 하든지 이런 식의 법률적 판단과 징계가 나오면 그에 따라 대응하시겠다는 겁니까? 맞습니까?
과기부가 그런 어떤 법률적 판단을 해서 저희에게 조치를 한다면 저희는 뭐 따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SKT 자체적으로는 위약금을 면제하겠다는 생각을 하지 않겠다 이 말이신 거죠?
현재 상태로서는 좀 복잡한 문제가 있어서 예, 결정하기 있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러신다는 거죠? 아니요, 답변하세요. 그러면 보시는 분들이 위약금을 물고라도 번호 이동 하실 분 하시는 거고 위약금이 걸려서 못 하시는 분은 남는 거니까 답변만 하시면 돼요. SKT 차원에서는 귀책 사유를 인정하고 제가 구체적인 거 두 가지까지 말씀드렸는데 인정하고 서도 위약금은 꼭 받아야 되겠다 이 얘기 하시는 거죠? 그런 거죠?
현재 상태로서는 예.
네, SKT는 이런 입장인 것을 다 같이 숙지하겠습니다.